소년중앙 보는 게 학생들 어린이들이니까 여기도 꼬마가 하나 나옵니다. 소설에는 전혀 관계없는 꼬마가 나옵니다. 이게 그때 처음 그린 겁니다.
네.
썼거든요. 나온데 티비에서 일반한테 방영되기 전에 중앙일보사에서 그 방송국이 있었잖아요. 그때. 그때 영어로 되는 걸 저한테 보여줍니다. 딱 틀어줍니다. 틀어주고 물론 소년중앙에서 욕을 했겠죠. 그리고 그걸 보고 이제 그리라는데 제가 뭐 영어를 압니까? 알아도 대사도 모르고. 그래 그 대충 어떤 이야기다 가는 것만 잡고 그런 이제 그랬는데 요게 요 여행가 나오거든요. 얄숙이라고. 근데 요것도 역시 이제 육백만 불이든 칠백만 불이든 어른 거든 애들한테 낮추자. 그래서 소년중앙이 부록으로 연재합니다.
네.
연재를 했습니다. 세 곳을 연재를 했는데 이 세 곳에서 연고 청탁을 할 때 물론 안 한다고 그랬죠. 안 한다고 그랬는데 몇 번 전화 오고 또 같은 만화 그리는 그 윤승훈이도 압력을 넣고 이래갖고 이제 시작한다 이랬는데 보시다시피 연재를 막 여러 군데 하기 때문에 하다가 어 보니까 내일 원고를 줘야 되는 거예요.
음.
이, 이 저 세 번씩 여덟 페이지 이기지는 하지만 내일 줘야 되는데 아, 큰일 났잖아요. 그래서 뭘 할까? 어제 밤새웠으니까 자야 되는데도 뭘 할까? 그러다가 소재도 생각도 안 해요. 아무 생각도 안 해놨어요. 근데 옛날에 제가 어릴 때 그 뭐 도술 부린다는 그런 놀이를 많이 하잖아요. 외갓집에 갔다 오면 산위에서 친구들하고 오다가 야, 내가 탁 도술 부려가지고 구름 타고 샥 가면 얼마나 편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얼른 그 생각이 나서 에 모르겠다. <laughs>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우연하게 태어났어요. 계획도 없었고 아무 준비도 없었고. 그래서 바로 그때 그랬는데 처음 제목은 도사님 도사님 우리 도사님 제목이. 근데 정말로 이상한 거는요. 이 이제 그렇게 탄생했는데 그 월간지지만은 한 사, 오 개월 또 지나니까 요 심부름과 내가 저끼리 이야기가 참 이상하대. 그 왜 그 문선이가 물어보니까 원고를 가지고 가면은 그 편집자들이 서로 내가 부, 식자를 붙였잖아요.
음.
내가 붙여줄게, 붙여줄게 그러는데. 그걸 보니까 먼저 보고 싶어요.
음.
그럼 제가 그때 참 이두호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했어요. 내가 그렇게 애를 쓴 거는 별 반응이 없는데 이거는 버린 자식인데 효자를 노릇을 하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고민하고 했는데 한 반년쯤 지났는데 딱 제가 연재를 안 할 수 있는 찬스가 딱 왔어요. 왔는데 뭐 하면 제목을 바꿔달래요. 도사님, 도사님 제목을 자기들 책 성격하고 안 맞다는 거예요.
그래서 또 다른 데서도 다 찍어가지고 집에 가면 더 많이. 그 밤날 마누라한테 좀 갖다 버리라고.
그런데 거기 그 선생님께서 씨름 만화를 두, 두 번 그리지 않으셨습니까?
그럴 거예요, 아마.
하나가 이제 그 까마귀가 주, 주인공인 현대 씨름 이야기 그리셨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리신 게 이제 그 까마귀하고 큰 그 큰 형 장.